일로 와. 그거 만지지 말고 지안아 가자. 응. 일로 와. 어. 가자. 어. <laughs> 응. 조금 쉬었으니까 다시 놀다 오자. 일로 와. 엄마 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지안아, 여기 엄마 간다. 지안아. 엄마 간다. 안녕. 빨리 와. 빨리 와. 지안아, 빨리 와. 응, 빨리 와, 빨리. 응. 얼른 타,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예. 차차차차차. 응, 몸 녹였으니까 다시 조금만 놀다 오자. 너무 아쉬우니까. 응? 응. 봅시다. <laughs> 열려라, 참깨. 와. 오. <laughs> 너무 미끄럽다, 지안아, 그치? 일어날 수 있겠어? 와! <laughs> 와! 지안아. <laughs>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미끄러져서 안 일어나죠? 엄마 도와줄게. 일어서. 우짜. 어, 우짜. 와. <laughs> 팔목 다 보인다, 너. 춥겠다. 어디가, 어디가. 천천히. 어, 그것도 할 거야? 어, <laughs> 거기 귀여울 거야? 어? 지안아? 와! <laughs> 너 이거 그 손 시려서 금방 들어가야겠다. 그지? 어. 미끄러서 안 일어나지지? 엄마 도와줄게. 어? 아저씨. 어. <laughs> 코가 빨개졌어.
어, 그게 재밌어, 지안아? 지안아. 눈이야, 눈. 눈. 아, 그렇게 할 거야? 아. <laughs> 아. 아저씨, 그렇게 하면 또 일 분 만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아이고, 조심. 일어날 거야? 거기 잡고 일어날 수 있겠어? 어. 후차. 일어나. 후차. 어, 일어났다. 어, 그걸 그렇게 하고 싶었어? 그거 조금만 하고 들어가자, 그러면? 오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걸어야지. 넘어지잖아. 천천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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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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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 눈사람 같아. 오이, 넘어졌다. 넘어졌다. <laughs> 미끄러워서 잘 안 되지? 일어날 수 있겠어? 일어날 수 있겠어? 오, 혼자 할 거야? 오, 잘해. 오, 잘해. 오, 잘해. 아이고, 이뻐라. 어. 어, 거기 엉클 집에서 했었지, 지안아. 어? 거기 엉클 집에서 이런 거 했었지? 안녕. <laughs> 어떻게 내려오게, 어떻게 내려오게. 어, 이렇게 내려올까? 그냥? 어, 잘했어. 잘했어요.